재장전! 자, 반갑습니다. 댕규입니다. 자, 오늘은 지난번에 제가 에르고 100 M4A1을 만들었죠. 이번에는 반대로 SA58을 한번 에르고 0 반동을 낮게 하되 에르고도 한번 0을 한번 해봐서 과연 성능이 좋을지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기본으로도 지금 에르고가 그지 같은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SA58 에르고 0 만들어 봤습니다. 현재 지금 반동을 보시면은 73이죠. 이 정도면은 SA58 성능 치고는 나쁘진 않아요. 사용할 탄은 M61입니다. 인레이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갑시다. 나도 이렇게 458 들고 게임 뛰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. 어! 아, 내가 이제 싸잖아. 와, 에르고가 지금 보면은 보시다시피 정렬이 안 돼요. 이야, <laughs> 반동은 좋다. HK. 어? 재장전! 어? 뭐야? 다 죽었어. <laughs> 다 죽었어. 오, 미친. 왜 안 죽었지? 라플비. 오! <laughs> 탈출하자! <laughs> 재장전! 어디냐? 어? 지하인가? 지하다. 네! 뭐야! 재장전! 어, 뭐야? 유저야? 아니잖아. 유저 아니야.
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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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으아! 아니 씨. 와, 14레벨이야. 와, 미쳤다. 자, 이렇게 해서 SA-58 에르고0 반동을 13을 해봤는데요. 역시 에르고는 중요하다는 생각 많이 들긴 합니다. 그래도 이제 총이 워낙 이제 강력하기도 하고 탄 자체도 이제 뭐 좋아가지고 근거리에서 프리파하면 또 나쁘지 않습니다. 허나 이 총열이 길고 갑작스러운 그런 원거리 교전이 있을 때 줌이 이제 안 돼가지고 질 뻔한 경우도 많았습니다. 나쁘진 않습니다. 나쁘지 않은데 역시 그래도 에르고는 중요하다라는 걸 오늘 느꼈고요. 자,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상해봤고요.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아탱바
좋아요와 구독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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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힘들어.